안녕하세요. 오늘도 대승열반경 제8권 여래성품을 계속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든 법이 내가 없다고 하면 그것은 아주 없다는 소견인 단견인 것이고, 내가 머문다면 그것은 항상 하다는 소견인 상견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모든 변천하는 법이 무상하다고 하면 그것은 단견인 것이고요. 모든 행법이 항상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상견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상한 법을 닦는 것은 재물을 소유하는 것과 같이 언제고 없어진다는 것이고요. 항상한 법을 닦는다는 것은 불법승 삼보와 바른 해탈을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 법에는 중도는 두 가지 극단을 여의는 진정한 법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여래성, 즉 부처님의 성품인 불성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요, 우리가 선지식을 친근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성이 있는 것도 보지 못했고, 독에 가려져서 불성을 알지 못했고, 힘센 장사가 몸속에 구슬이 있는데도 찾지 못해서 잃어버렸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번뇌로 결박이 되면 무명, 밝지 않음을 말하는 거죠. 이 무명 또는 어리석음이라고도 합니다. 이 무명이라고 하고요. 모든 좋은 법, 즉 선법과 함께하면 명, 밝음 또는 지혜라고 하기 때문에 두 가지 모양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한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닷물이 짜지만 그 속에도 달콤한 우유와 같은 훌륭한 물이 있기도 하고요. 설산에서 여러 가지 많은 약초가 나지만 그 설산에는 독풀도 있듯이 중생의 몸도 그와 같아서 독사와 같은 사대의 종자도 있지만 그 중엔 약초 같은 불성이 있다고 하십니다. 다만 번뇌에 덮여 있어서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찾아내지 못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성 계급은 그 승려, 브라마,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 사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 사성 계급에 누구나 번뇌만 끊으면 불성을 보아서 위없는 보리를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상견과 단견이라는 양극단은 중도적인 법신이나 불성과 유사점도 있지만요, 차이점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상견과 법신사상의 유사점을 보면요, 둘 다 다 같이 나가 있고 내가 항상 하고 죽은 다음에도 내가 영원히 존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견과 법신의 나는 내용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상견의 나는 업과 미혹과 집착으로 뭉친 개인적인 나를 죽지 않고 항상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반면에 법신으로서의 나는 개인적인 나가 완전히 없어지고요, 우주적인 나만 영원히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상견이나 상주로는 영혼이 개별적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법신 사상에서는 개인적인 영혼은 기본적으로 존재하지 않고요, 우주적인 영혼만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단견이나 단멸론도 법신 사상과 유사점도 있고 차이점 모두 갖고 있습니다. 단견과 법신 사상의 유사점은요, 둘 다 개인적인 나 또는 독립적인 영혼이 영원히 존재한다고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둘의 차이점은 단견에서는 근본적인 본각의 나, 열반경에서 말하는 여래성 또는 여래장, 불성, 법신 같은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견에서는 개인적인 나는 죽은 다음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것은 개인적인 내가 항상 존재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의 기반을 둔 허무론적인 것입니다. 죽은 다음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고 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살아있을 때는 무엇인가 개인적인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멸론과 법신사상의 차이는요, 허무주의와 진공묘유의 그런 두 사상의 차이와 같다고 할 것입니다. 여기서 허무주의라고 하는 것은요, 니힐리즘이라고 하는데요.
이 말의 어원은 라틴어의 무, 없을 무자입니다. 무를 의미하는 니힐에서 온 것입니다. 니힐리즘의 원래 의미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현대에서는 니힐리즘이란 절대적인 진리나 도덕 가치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는 입장이고, 그러한 입장에 따른 생활 태도 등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진공묘유라고 하는 것은요, 참된 공이 별도로 분리된 불변의 실체가 아니라 사물 그 자체의 존재 양상, 그 다양한 인연의 조합인 연기라는 불교 교리입니다. 불교의 근본 교리 가운데 하나인 공은요, 이 세계의 만물에 고정불변하는 실체가 없음을 표방하는 개념입니다. 대승불교 중관학파의 용수는 초기불교에서 말하는 연기가 바로 공이라고 했습니다. 연기는 이 세계의 만물이 다양한 인, 원인과 연, 연기의 조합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지 어떤 고정불변의 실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뜻합니다. 또한 이 세계에 있는 만물의 관점에서 볼 때요, 만물은 고정불변의 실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생성과 변화가 가능해집니다. 다시 말하면 만물이 공함으로 비로소 생동감 있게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세계의 만물과 공의 원리가 서로 장애함이 없는 관계로 존재하는 것이라고 파악할 때 진공 그대로가 바로 묘유가 된다는 관점이 성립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관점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부파 불교 시기의 설일체 유부와 같은 부파는요, 무상한 현실을 벗어나 무상하지 않은 열반의 세계에 도달하려는 사유체계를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반은 무상한 현실과 별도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공묘유의 관점에 의하면 진정한 열반이란 이 세계의 현실 속에서만이 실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계의 만물 자체에 공의 이치가 온전히 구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번뇌 즉 보리, 생사 즉 열반과 같이 대승불교에서 제창된 내용 역시 이러한 진공묘유의 관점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대승불교의 영향이 강한 동아시아 불교에는요, 진공묘유의 관점이 보편적으로 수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대승의 불교도들은 기존의 염세적이고 소극적인 세계관으로부터 이 세계를 보다 긍정하는 적극적인 세계관으로 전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의 다양한 불교 종파들, 가령 화엄종, 천태종, 선종 등은 모두 일상을 떠나지 않고 불교의 진리를 구현하고자 시도하였고요. 이러한 경향은 우리나라에 전래된 불교 종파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불성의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는 먼저 가섭보살에게 우유에서 유제품이 나오는 비유를 드십니다. 우유에서 크림이 생기고요. 크림에서 요구르트가 생긴다고 한다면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크림이 우유에서 생기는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생겨나는가? 아니면 다른 것에서도 생기는가 하는 그러한 의문인 것입니다. 만일 다른 데서 생겨난다면요. 다른 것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우유에서 생긴 것은 아닙니다. 우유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면 우유는 소용이 없는 것이 되겠죠? 만일 스스로 생겨난 것이라면요. 비슷한 것이 계속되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만일 서로 계속해서 생겨난 것이라면 한꺼번에, 그러니까 서로 똑같은 것이 계속해서 생겨난 것이라면 한꺼번에 생겨나지 않은 것입니다. 한꺼번에 생겨나지 않는다면 다섯 가지의 맛, 우유에 다섯 가지 맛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섯 가지 맛도 한꺼번에 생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꺼번에 생겨나지는 않더라도요, 다른 데에서 나오는 것은 또 아니라고 하십니다.
우유 속에 본래 크림의 재료가 다 들어있지만 소가 먹는 곡식이나 풀로 인해서 크림의 빛깔과 맛이 달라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중생들이 명, 밝음과 무명, 밝지 않음의 업을 짓는 두 가지 인연의 모양이 생기는데요. 만일 무명, 어리석음이 달라지면 변해서 명, 지혜가 되는 것이고요. 모든 법에 선한 것과 선하지 않은 것도 그와 똑같아서요. 두 가지 모양이 전혀 다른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에 관한 말씀이 171페이지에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 말씀에 소젖 속에 타락, 우유가 있다는 이치는 어떠한 것입니까? 세존이시여, 만일 소젖 속에 타락의 그 거리가, 타락의 재료가 있지만 너무 미세해서 보지를 못한다면 어찌 소젖의 인연으로 그런 우유가 생겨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법이든지 본래 없던 것을 생겨난다고 말하는데 이미 있는 것이면 어찌 생겨난다라고 말하십니까? 만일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 곧 우유의 어떤 재료가 있다고 말한다면 온갖 풀 가운데도 소젖이 있어야 하고 그와 같이 소젖 가운데도 풀이 있어야 할 것이며 만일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 우유가 없다면 어찌하여 소젖으로 인하여 타락, 우유가 생겨납니까? 법이 본래 없는데 뒤에 생긴다 하면 소젖 가운데서 왜 풀은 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묻습니다. 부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선남자여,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 우유가 있다고도 또는 없다고도 말할 수 없고 다른 데서 난다고도 말할 수 없느니라. 만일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 우유가 있을진댄 어찌하여 그 자체와 맛이 각각 다르겠느냐.
그러므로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이 우유가 있다고 말할 수 없으며 그 소젖 가운데 결정코 타락이 없을진댄 그 소젖 속에 어찌하여 토끼의 풀은 나지 않으며 그 젖 속에 독약을 넣으면 타락이 사람을 죽게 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젖 가운데에 결정코 타락이 없다고 말할 수 없느니라. 만일 타락이 우유가 다른 데서 난다면 어찌하여 물에서는 타락, 우유가 생기지 않느냐. 그러므로 우유가 다른 데서 난다고도 말할 수 없느니라. 선남자여, 이 소가 풀을 먹은 인연으로 피가 변하여 흰색이 되고 풀과 피가 없어지고는 중색의 복력으로 변하여서 젖, 우유가 되니 이런 젖이 비록 풀과 피를 쫓아서 나지만 두 가지에서 난다고 말할 수 없고 인연으로 쫓아서 난다고 이름하는 것이며 타락, 우유로부터 제호에 이르는 것도 그와 같나니 이러한 이치로 소의 맛이라고 하느니라. 여기서 제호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제호는 우유를 숙성시켜서 만든 최상의 유제품을 뜻합니다. 세존, 열반, 불성, 진실교 등 최상의 법과 존재로 비유되는 불교 용어입니다. 제호는 우유를 정제해서 만든 5가지 유제품 중에 마지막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5가지 유제품을 불전에서는 오미라고 5가지 맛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다섯 가지로 우유, 락, 생수 또는 숙수, 제호 이렇게 5가지를 말하는 겁니다. 우유, 락, 생수, 숙수, 제호. 네, 요게 더 숙성이 되는 단계별로 조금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유제품을 말합니다. 네, 여기서 생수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제 우유는 물로 돼 있는 그런 형태고, 락은 조금 숙성이 된 상태고, 생수는 연유 아시죠? 연유 같이 조금 농축이 됐죠. 농축이 된 상태를 말하는 거고, 숙수라고 하는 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농축이 된 상태, 제호는 그거보다 더 숙성이 돼서 제호는 우유를 거듭 정제하고 숙성시켜서 만든 가장 정묘하고 순수한 상태의 유제품인데요. 오미 중에서 5가지 그 맛 중에서 아주 최상의 맛을 낸다고 합니다. 불전에서는 이 제호에 관한 설명과 비유가 많이 있습니다. 장암경 제17권에 포타바루경에는요, 우유가 변해서 낙이 되고 낙은 생수가 되며 생수는 숙수가 되고 숙수는 제호가 되는데 제호가 제일 좋다고 하였습니다. 대반열반경 제10권 여래성품에는 성문은 우유와 같고 연각은 낙과 같으며 보살은 생수나 숙수와 같고 제불세존은 제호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불전에서는 또한 이 제호를 세존뿐 아니라 열반, 불성, 진실교 등의 어떤 그 최상의 법과 최상의 존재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유훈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경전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형성된 것은 모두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